오랜만에 친구들과 참치 먹으러 왔습니다. 네이버 평점이 4.9점이 넘습니다. 요즘 외식 물가가 많이 올라서 참치 먹기도 무섭습니다. 무한으로 참치를 시키게 되면 첫 판, 두 판, 세 판 퀄리티가 점점 떨어지잖아요. 하지만 이곳 사당에 있는 대유참치는 그 퀄리티를 끝까지 유지시켜줍니다. 여기는 A코스, B코스, 스페셜 혼먹으로 돼 있는데 저희는 55,000원인 A코스를 시켜보았습니다. 퀄리티 구경하러 가시죠. 사당역 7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보이는 곳, 바로 대유참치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카운터석, 오픈석도 있고 룸타입도 돼 있어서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참치죽으로 속을 편히 해주는 식전 요리로 입맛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콘치즈, 은행마늘구이, 참치 타다키, 단짠단짠의 조합이 너무 좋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소맥을 달렸습니다. 여기는 매주 일요일에 휴무입니다. 소주부터 해서 간발의 오또상, 준마이, 하이볼도 있습니다. 참치 초밥을 먹고 나서부터는 이제 참치를 영접할 준비를 마칩니다. 드디어 나온 참치의 퀄리티.
요 부위가 이제 참다랑은 이제 배꼽살, 오도로.
배꼽살, 네네, 오도로.
여기는 이제 가마도로.
가마도로.
가마도로가 어디냐면 이제 갑바살입니다.
갑바살이면, 아, 가슴살, 네네.
알가슴살. 예, 그러니까 이제 뱃살에서 위쪽 부위.
네네.
요건 이제 눈다랑어 뱃살, 요건 이제 볼살.
뱃살, 볼살.
예. 여기는 이제 도로의 중도로에서 이제 주도로. 요건 이제 적신이라고 해요.
예.
자, 드실 때는 어떻게 드시냐면요. 와사비를 올려서 드세요.
예.
와사비만 올려서요?
예, 와사비 올리셔가지고.
이거 생와사비 좋은 거네.
예.
예, 어이구, 좋은 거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와사비.
참다랑어 뱃살, 눈다랑어, 가마살, 배꼽살, 적신, 황새치 뱃살까지 부드럽고 시원한 소주 안주로 딱인 참치 무조림까지 나왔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고 저도 역시 좋아하는 배꼽살을 먹어보았습니다. 쫄깃하고 부드럽고 뱃살과 같은 지방의 고소한 풍미가 입안으로 퍼집니다. 감칠맛이 최고입니다. 가마도로 역시 살살 녹았습니다. 가볍게 기름장에만 찍어서 먹어보았습니다. 소고기 마냥 싹 녹아 없어졌습니다. 생긴 거와 다르게 짜지 않은 참치 무조림. 잘 익은 참치도 일품입니다. 무도 너무 달달하고 맛있었습니다. 양념이 아주 잘 배어 있었어요. 그리고 마주하게 된 눈다랑어 뱃살. 눈다랑어는 기름기가 적당하고 눈이 큰 것이 특징입니다. 참다랑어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색이 연한 붉은빛을 띠고 있습니다. 주도로 역시 맛있습니다. 거의 다 먹고 다음 판을 기다립니다.
첫 판에서 나왔던 부위들 중에 배꼽살 빼고는 그대로 나오고 황새치가 추가되었습니다. 황새치는 다랑어 종류가 아니지만 담백합니다. 눈다랑어 뱃살은 씹는 감이 있어서 호불호가 조금 있습니다. 눈다랑어 뱃살 특유의 마블링이 있습니다. 기름지지만 깔끔합니다. 와사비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황새치의 뱃살인 메카를 사시미로 먹습니다. 지방이 적고 담백하고 씹는 맛이 좋습니다. 바다의 한우, 꽃등심이라고 불리는 메로구이가 나왔습니다. 메로는 참치과에 속하며 기름지고 담백합니다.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술을 마셔버렸네요. 그래도 행복을 마셨으니 괜찮습니다.
조금 전에 그 두육살이 이제 이쪽이 두육살이.
우와, 이거 처음 본 거다.
두육살이고 이거 네, 두육살이.
두육살이 뭐예요? 머리.
뒤통수.
아, 두육살이라고 처음 들어보는 참치 뒤통수. 섬세한 마블링이 입안에서 풀리며 아카미의 선명한 맛입니다. 세 번째 판인데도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
이제 그 뼛속에 나오는 이제 육회 같은 소고기.
참치 뼛속에 붙어있는 부위라고 하셨는데 육회처럼 달달하고 맛있었습니다. 세 번째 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선명한 마블링이 살아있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원래 대부분 세 번째 판부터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꼬리살은 근막이 있는 부위로 부드러운 고기의 맛 뒤로 느껴지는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입니다. 우리나라 참치집에서 먹을 수 있는 게 참다랑어, 눈다랑어, 황새치 이렇게 세 종류를 많이 먹습니다. 참다랑어는 참치 중에 가장 크고 고급 어종입니다. 지방 함량이 높아 풍미가 진하고 특히 뱃살이 최고급 평가를 받습니다. 눈다랑어는 색이 연한 붉은빛을 띠고 가격이 좀 싸고 참치회나 초밥에 많이 사용됩니다. 황새치는 뱃살이 메카도로만 많이 쓰고 있습니다. 볼살은 소고기와 비슷한 부위로 기름장에 고소함을 추가해 드셔보세요. 이곳의 별미인 꽃게 콩나물 라면 진짜 최고로 맛있었습니다. 참치만 먹다 보니 약간 느끼했는데 꽃게와 콩나물이 들어가 시원하고 매콤매콤한 해물맛이 풍부한 라면으로 마무리했습니다.